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저희가 아틀란타에 볼 일이 있어서 오고 있습니다. 이제 도시의 주말홈을 보러 이제 계속 시간 날 때마다 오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시 기분도 느끼고 그래서 너무 기분 좋은 날이라서 조금 찍어봅니다. 여기는 아틀란타랍니다. 아, 여기 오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지금 우리가 아틀란타에서 이제 여기저기 어디가 좋은 곳인지 돌아다니고 있답니다. 근데 막 어마어마하게 멋진 집들이 엄청 많네요. 와, Oops. 오, 저 집 좀 봐. 여기가 아틀란타의 North Side인데요. 집이 엄청 크고 멋있습니다. 바로 또 옆에는 도시 city고. 이야, 정원도 너무 멋있게 해놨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큰 집이 필요가 없고 <laughs> 구경하고 뭐지? 작은 집을 구하고 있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동네를 돌아보고 돌아다니는데 이렇게 또 멋진 곳이 나왔네요. 오, 이 숲이 너무 멋있어. 한국같이. 와, 이야, 이거 멋있다. 오, 집 멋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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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이 집 멋있다. 이렇게 큰 집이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사람들이? 글쎄. 너무 멋있긴 하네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우리가 이 동네를 들어왔는데 우리가 지금
In 600 feet, turn right onto Northside Drive Northwest.
여기 또 누가 집 짓네요. 오, 돌 좀 봐. 우리 동네는 돌이 없어갖고 문제인데. 어머, 이 돌. 너무 탐스럽다. 아, 저는 돌만 보면 좋답니다. 이야, 멋있다. 저희 동네에서 한 몇 시간만 오면 이렇게 멋진 숲이 있고 산이 있고 이렇답니다. 저희 동네는 평지거든요. 굉장히 덥고. 근데 여기는 굉장히 시원해요. 몇 시간 차이도 안 나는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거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나무도 멋지네. 하여튼 저희가 이제 계속 보고 멋진 집을 찾아서 주말에 올 수 있는 집을 찾으려고 한답니다. 와, 이 소나무 여기가 엄청 크죠? 집을 보러 다니다가 잠시 쉬러 왔답니다. 멋있어요. 여기 지금 아틀란타 city인데 저희 남편하고 지금 여기 잠시 쉬러 park에 왔거든요. 근데 요렇게 이 도심에 이렇게 냇물도 흐르고 돌도 있고 그래서 요런 데를 찾아서 찾을까 생각도 있고요. 마음이 맨날 이랬다 저랬다 한답니다. 우리 집이 시골이라 시골집이 있으니까 이런 데가 또 필요할까 싶은데 여긴 또 완전히 틀리네요. 여기는 오, 이거 강물도 흐르고, 아이 야야야, 멋있죠. 저기 돌멩이 또 있네, 저 안에도. 그래서 지금 이 아틀란타의 도심 이 빌딩 속에 또 이런 숲이 있답니다, 여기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헌팅이 될 것 같습니다. 어릴 때는 이것도 막 올라갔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것도 힘드네요. 그래도 <laughs> 어, 여기 고사리 펀. 우리 동네는 너무 더워가지고 고사리가 안 되거든요. 오, 너무 예쁘죠?
예뻐 예뻐 예뻐. 저기 저렇게 냇가처럼 이렇게 돌멩이도 있고, 약간 말하자면 우리 강원도 홍천? 뭐 그쪽인 것 같아요. 한국에 우리 거기 많이 놀러 갔었거든요. 여기 너무 좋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빨리 오고 싶네요. 와, 이 돌멩이 좀 보세요. 여기 사람들 여기서 저기 한국분 제가 아까 만났는데 여기 계시네.
Roswell. 저쪽으로 가시면은 maybe you were let me see. If you could, it's beautiful here. So maybe if you could stay here.
오케이. 청둥오리. 얘네들 저 밑에서 온 것 같아요. 안녕. 어머, 여기 또 있다, 이쪽에. 우와, you see that? Oh my God, 여기 엄청 많네. 안녕.
There's a lot of babies.
아, 안녕.
These are all babies with the gray hair.
애기들 봐. 엄마야, 엄마하고 아빠하고 애기들하고. 아, 지금 물고기 잡았다. 잡았다. 오, you see how big that fish? 오.
오늘 so awesome.
Mm-hmm.
어? 오케이, 안녕. 야, 이거 아주. 아, 야야야야야야. North West 아틀란타 하나입니다. 금방 그 강에서 나오면 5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또 도시가 펼쳐지고, 저기 하얏트 호텔도 있고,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둘루스 한인타운이 나온답니다. 자, 우리 지금 여기 아틀란타에서 아는 분하고 저녁을 먹고 또 이제 남편하고 둘이 여기 말하자면 약간 지금 뭐 동동주도 팔고 이러는 데인데 보쌈을 지금 시켜가지고 <laughs> 산사춘 아니고 이게 뭐지? 백세주. 우리 남편은 라임 소주를 <laughs> 먹고 있습니다.
캡시라.
예, 이래서 도시가 좋습니다. I love city.
누나 프라이드 치킨 나왔어요?
여기는 한인타운의 H마트라는 곳이랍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장을 보고 집으로 가려고 한답니다. 여기가 H마트랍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에 모든 일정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어제 남편하고 둘이 <laughs> 오랜만에 밖에서 와인도 마시고 산사춘인가? 아니, 백세주 <laughs> 그것도 마시고 그래가지고 아이고 엄청 피곤하고 그래서 지금 집으로 가는데 이제 차가 밀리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도시에 잠깐 도시에 도심 속에서 휴식을 하고 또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